그리고 그 밑에 아래쪽에 좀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 이거는 필기를 해둘게요. 원래 본래에 대한 사업자 등록 신청 기한은 사업 개시일로부터 20일 이내에 해야 돼요. 20일. 근데 만약에 이때까지 사업자 등록을 신청 안 했다면 과연 어떻게 세법은 제재할까? 일단 한 가지는 배웠죠. 가산세라는 게 부과된다. 사업자 등록 불이행 가산세가 붙어요. 구체적인 얼마인지는 기본만 때 공급가격의 1% 정도가 가산세로 붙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금 계산서 발급을 못해요. 중요한 개념이에요. 세금 계산서 발급 자체를 못해요. 세금 계산서 아까 뭐였죠? 거래를 했다. 상대방은 거래를 받았다. 징수당했다. 그걸 증명하는 서류잖아요. 공급할 때 반드시 세금계산서 발급해야 되는데 그 세금계산서에 반드시 기재해야 되는 사항이 있어요. 그걸 필요적 기재사항이라고 표현하는데 필요적 기재사항 중에 하나가 사업자 등록번호예요. 근데 사업자 등록을 안 했으니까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죠. 근데 세금계산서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반드시 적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 안 했으면 세금계산서를 발급 못해요. 사업자 등록번호 없으니까. 근데 이게 어떤 제재냐면 상대방이 이 사람과 거래를 안 하려고 해요. 나 세금계산서 발급 못해. 등록번호 없어. 그럼 너한테 받은 건 매입세액 공제 못 받겠네. 너랑 거래 안 할래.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판매 경쟁상 애로가 생겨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더 크나큰 제재인 매입세액도 불공제돼요. 이 사람이 전 단계에서 징수당한 매입세액도 불공제된다. 어마무시한 제재죠. 왜냐면 발급받은 세금계산서에도 사업자 등록번호를 반드시 기재해야 돼요. 공급받은 사업자의 사업자 등록번호라는 걸 기재해야 되는데 사업자 등록 안 했다? 사업자 등록번호 없어요. 그럼 이 세금계산서를 발급 못 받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도 불공제된다. 이 사람이 징수당한 세금을 돌려 못 받으니까 엄청난 불이익이 되는 거예요. 사업 망해요. 매입세 불공제되면 사업 망해요. 가산세보다 더 무서운 게 매입세 불공제예요. 그래서 사업자 등록 안 했을 때 제재를 이렇게 두고 있고, 신규 사업자라면 사업 개시일 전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했다면 사업자 등록 신청하면 개시 전에 일단 이 사람이 관련 사업에 필요한 자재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다짜고짜 사업을 시작할 수는 없잖아요. 상가도 이제 들어가야 되고 거기에 필요한 기계나 이런 것도 의자, 비품 이런 거 다 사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했다면 개시일 전에 이때를 개시일로 봐요. 그래서 개시일 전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해서 사업에 들어간 비품이나 사업에 들어간 자재 이런 것들 매입세 공제 받아라요. 그러면 사업자가 돼야지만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으니까 그때 개시일이 앞당겨져요. 개시일 전이라도 사업자 등록을 신청할 수 있고 그때는 등록 신청일이 개시일이 돼요. 사업 개시일이 돼요. 그래서 요 기간에 발생했던 매입세 공제를 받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알아야지 왜 전에 등록할 수 있는지 이유를 알 수 있으니까 이걸 말씀드린 거예요. 반드시 사업자가 돼야지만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다. 부가세 납세 의무자가 될 수 있다.